탕수육을 먹을 때 희대의 난제가 있죠. 바로 찍먹과 부먹의 논쟁입니다. 여러분은 찍먹파인가요? 부먹파인가요? 이 논쟁에 대한 우리 조상들의 입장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과거 우리말에는 찍먹다라는 의미인 딩먹다가 발견됩니다. 마시며 딩먹음을 몇 디위랄 한 다이셔 하나뇨에서 찍먹, 즉 딩먹을 확인할 수 있죠. 반면 부먹다라는 의미를 지닌 단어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조상들은 찍먹파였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쉽게도 그렇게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딩먹다는 딕다와 먹다라는 두 동사가 어미의 개입 없이 합성되어 만들어진 비통사적 합성어입니다. 반면 오늘날 찍먹은 찍어먹다라는 구에서 각 단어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든 두음절어이죠. 즉 딩먹다의 딩먹과 찍먹은 결과적으로 형식은 같지만
서로 다른 시기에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진 단어로 판단되죠.
결국 찍먹과 부먹의 논쟁을 국어사로 종결시킬 수는 없지만 적어도 우리에게 찍먹의 문화가 오래전부터 존재했다는 사실 재미있지 않나요?